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뿐이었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이에 예수께 묻자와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우리 삶에서 변화의 순간은 언제나 기대되는 일이지만 때로는 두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변화를 통하여 성장하고 배우며 더 나은 자신으로 거듭납니다. 그러나 이 변화의 과정은 종종 고난과 시련을 동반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형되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고난과 죽음의 길을 가시기 전에 예수님의 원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잠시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변화의 모습은 우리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장차 성도들이 받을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을 제대로 알고 기억할 때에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고난과 십자가의 길도 담대히 걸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이사랴 빌립보로 가는 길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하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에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리스도에 대한 이해가 아직 부족했습니다. 베드로는 고난받고 죽임당하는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아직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높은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이 메시아임을 보여주시고 그들에게 미래의 영광을 예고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순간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되셨습니다. 예수님의 옷에는 광채가 나며 아름답게 변화되었습니다. 장차 변화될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잠시나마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본 것은 예수님의 변형만이 아니었습니다. 엘리야와 모세가 예수님 곁에서 함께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때 베드로는 자신들이 주님과 더불어 모세와 엘리야를 위한 초막 셋을 짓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자신들만 특권을 간직하고 싶은 즉흥적인 요청이었습니다. 베드로는 너무 두려운 상황 속에서 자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를 정도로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이때 구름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제자들이 당장 해야 할 일은 초막을 짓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었습니다. 천상의 소리가 멈추자 신비의 광경은 모두 사라지고 오직 예수님과 제자들만 남게 되었습니다. 변화산의 사건은 예수님의 참된 정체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고난과 십자가 후에 예수님의 약속된 부활의 모습을 미리 경험하게 하신 것입니다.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경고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기 전까지는 예수님의 영광에 대하여 침묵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잘못된 메시아 열광주의에 빠지지 않기를 바라신 것입니다. 예수님에게는 갈보리산의 고난과 십자가의 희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희생시켜 많은 사람들의 죄를 대속하는 일을 남겨두셨습니다. 갈보리산의 희생이 있은 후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십자가 없이는 영광도 없음을 일깨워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의 신앙생활과 똑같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여정과도 똑같은 것입니다.
성도는 장차 우리가 받을 영광스러운 모습을 미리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삶의 고난 속에서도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과 영광 안에서만 머물면서 집을 짓겠다는 베드로처럼 우리가 반응해서는 안 됩니다. 변화산과 갈보리산을 모두 걸어가셨던 예수님처럼 우리의 삶도 주님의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신 변화산과 갈보리산은 우리 신앙 여정에 있어서 뗄 수 없는 두 축입니다. 변화산에서의 영광은 반드시 갈보리산에서의 희생을 통하여 완성됩니다. 우리는 이 두 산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사순절 기간 예수님과 함께 우리 삶 속에서 신앙의 성숙과 변화의 시간을 맞이하십시오. 예수님의 갈보리산에서의 희생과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걸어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고난과 십자가 뒤에 하나님께서 영광스러운 옷을 입혀 주실 것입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 내 사랑하는 딸이라 불러주실 것입니다. 장차 받을 하나님의 영광을 기대하며 오늘도 주어진 삶을 믿음으로 잘 감당하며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변화산의 영광도 갈보리산의 희생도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삶 속에서 겪는 모든 변화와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찾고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반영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